부천 시민 여러분 참석하셨습니다.
훌륭한 그런 귀한 삶이 될 것을 확신하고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을 정말 끝까지 잘 참석하셔서 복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시민들이 다 놀라워하고 아주 어, 정말 아주 잘했다고들 어, 얼굴 빛에 그런 게 아주 완연하게 돌아요.
저희 부천시가 작년에 오십 주년이 됐고 부천시의 목표는 지속가능 가족도시로 선포를 했습니다.
해가지고 육십 도만큼의 생태적 틈새가 생겨서.
좋은 일자리, 경제 이야기.
이 와중에서도 어, 주인들은 살고 싶다. 시끄러워. 루소의 동상 같은 게 또 스위스에 있는데.
베르사유 궁전. 베르사유 궁전에서는.
우리가 각자 찾아내고 또, 또 나아가서.
이게 참 이게 제도라는 게.
사회 문제를 해결할 때
사회 문제를 해결할 때
손에 아낀 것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
특히 환경 분야 그리고 교육의 중요성에 대해
제가 어, 오늘 시민대학인데 제가
부천은 미세먼지 때문에 공기질이 나빠지고
같은 것입니다. 그다음에 우리 대한민국은
실천. 저희가 한 번 쓰고 버리는 것이 아니고.
오늘 주제도 저희가 십 주간에 했던 과정들을 담아냈던 것이기에.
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황덕형.
박수 한 번만.